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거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니라. 의인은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까, 어떻게 하면 유익을 줄까를 생각하기에 지혜와 명철 등과 같은 온갖 하늘의 신령한 복이 임하지만 악인은 어떻게 하면 꼬투리를 잡을까, 흠을 잡을까 이런 것만 보고 듣고 생각하고 말하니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다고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수군수군 이간질하며 남을 헐뜯고 비난 판단 정죄하는 등의 입술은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입입니다. 왜냐하면 사단 마귀가 하와를 꾀어낼 때 이간질을 하였지요. 그 입으로 사람을 미혹했습니다. 그래서 입술이 더러운 것은 마귀적이라고 합니다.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 항상 입의 말을 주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 나는 어떤 말을 하는가를 살펴보세요. 자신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짓는 죄가 많을 것입니다. 이게 습관이 돼서 그런 것입니다. 여자들은 수다 떨면서 시댁 흉 보고 남편 흉을 보는데 그게 다 죄라는 것입니다. 교회 지체들과 교제할 때 상담이 필요해서 하는 말을 제외하고 목사님 흉 보고 교회 지체들 흉 보고 이렇게 수근수근 험담하는 것은 죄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죠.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남의 말을 하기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러니 입으로 툭 튀어나오려고 할 때 함구하는 훈련을 해보세요. 무엇보다 부정적인 마음이 들 때마다 회개하며 마음 들이기를 해보세요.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마음이 비뚤어진 자는 여호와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시기 질투하고 비난 판단 정죄하고 왜곡해서 보는 등 마음이 평안이 없는 이유는 비뚤어진 마음 상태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만 보고 늘 마음에 시비가 있는 이유도 비뚤어진 마음 상태, 이기적인 마음, 교만, 거만한 마음 때문이라고 합니다. 잠언서는 미련한 자와 거만한 자를 교만하다고 말씀합니다. 입으로 매를 자청하기 때문에 은혜가 없고 그런 자들은 지혜를 구해도 얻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마음 자세를 낮추도록 노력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회개를 통해 비뚤어지고 왜곡된 마음 상태를 고쳐주길 원하시니 시시로 마음을 토하시길 축원합니다. 마음 상태가 고침받아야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겠죠. 그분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사람을 만나더라도 지혜로운 자 곁에 있으면 은혜를 베푸니 떡부스러기라도 얻게 됩니다. 그 입술이 생명의 샘이기에 양약이 됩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와 사귀면 끼리끼리 만나기 때문에 주고받는 대화가 미련하고 어리석다고 합니다. 사람들을 만나면 늘 흉이나 보고 불평불만, 부정적인 것들만 쏟아내니 미련하다고 하는 것이겠죠. 죄 짓는지도 모르고 서로 즐거워하며 손뼉치고 웃습니다. 주님 눈에는 참으로 안타까운 사람들입니다. 슬기로운 여인은 집을 세웁니다. 무릇 지혜로운 여인은 그 집을 세우지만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허문다고 말씀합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할 때 얻을 수 있고 지혜를 얻을 때 명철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명철을 얻어야 바른 지식과 바른 판단과 바른 이해를 가지고 의의 길을 걸을 수 있겠지요. 너희 단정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않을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이 땅에서 어떤 존재로 어떤 모습으로 살 것인지에 대해 관심을 갖지 말고 마음에 숨은 사람, 즉 속사람을 꾸미고 단정하는데 더 관심을 가지라고 권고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라고 말씀하시죠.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합니다. 그 마음 중심에 무엇이 들어있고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에 가치를 두고 무엇을 사모하며 갈망하는지를 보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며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심으로 그 집을 세우게 되니 슬기로운 여인이 됩니다. 이렇게 슬기로운 여인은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성문에서 칭찬을 받게 된다고 잠언서는 말씀합니다. 반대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계명을 지키지 않으며 불순종한다면 그 미련함으로 자기 집을 허물게 됩니다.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훈계를 받을 때 지혜와 지식을 얻기 때문에 그 자는 자기 영혼을 위한 유익을 얻지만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지식이 없으니 그 영혼이 멸망의 길로 가는 거겠죠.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며 아름다운 집을 짓는 슬기로운 여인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